날이 더워서 또 날이 좋아서 넌 이걸 먹으러 올 것이다. 루프오, 루트오. <laughs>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해가 저 정도 있는데 뜨거.
해가 구름에 이렇게 쌓여 있는 것 같아. 딱 해가지고 위에 탑으로 딱 올려놓은 거야.
어, 그러네. 해를 닮은 구름, 해품구름, 해품구름.
배고프다 했잖아.
야호. 과연 어떤 맛이지? 여기 어떻게 반 잘라 먹으신 것 같은데? 요렇게 땡그려야 되는데 여기 이만큼 잘라 드시네. <laughs> 녹화부터 안 눌렀어.
초보자도 아니고 얘가. 음.
과일 맛이? 난 과일 맛 어떤 그 되게 진한 과일 맛 생각했는데
응.
약간 난 내 입으로는 과일 맛 검증 불가.
아, 요게 약간 이게 나는 이게 생크림이 이렇게 밑에 발라져 있는 건 줄 알았거든? 그건 아니었더라.
어땠는데 봐봐.
단면 봐봐. 이거 봐봐.
응? 뭐 여기?
몽실몽실한 게 보돌보돌한 게 이거 약간 자기 그거 구름빵 그거 구름빵 그거 같아.
몽실몽실한 게 뭐야? 구름빵이야? 이게 롤케이크, 이게 롤로 이렇게 구름빵으로 롤이 돼 있다고?
이렇게 잡아야 돼. 응. 맛있다. 수플레 먹으러 또 와야 되겠는데? 망고 부분 먹어보고 싶어.
망고도 아주 상콤한데? 이거 딱 해갖고 망고 딱 찍어가지고,
맛있다. 요거 찍어, 요거.
아, 그 찍는 거야. 오, 여기 그래도 많이 묻네. 예.
맛있다. 찍어봐.
맛있는데?
그치?
아, 이거 양이, 이게 1인분일 것 같은데?
수플레는 더 맛있을 거 아니야. 하나 더 먹을까?
디저트가 아니라 양 채우러.
우리가 지금 배고파서 그래.
양 채우러. 커피는 안 마시고 바로 그냥 이거 흡입하는데? 바로 쪼개갖고 먹는데?
그래, 먹다가 밑에 식당 가서 먹을까?
어? 오늘 여기 건물에서 플리하나?
오, 식감이 되게 좋다.
그러게. 되게 포실포실하네.
응. 그때 그 구름빵 그건가 봐.
포실포실하고 망고가 상콤한데?
응. 응. 음, 맛있다.
맛있네 진짜.
진짜 맛있다. 그 수플레는 대체 어떤 거야? 이거 먹는
수플레 팬케이크니까 어쨌든 납작한 여러 가지 이렇게 겹쳐놓은 거 아닐까?
민트다, 민트.
왜 이거?
이거를 팬케이크 버전인가?
약간 그럴 것 같아. 요거를 팬케이크처럼 만들었을 것 같아. 아닌가?
음,
아, 맛있다.
그러니까. 뭐야, 여기 왜 이렇게 맛집이었는데 몰랐어.
그러니까
좋아.
이제 스타벅스 안 가고 여기로 오겠니?
아, 근데 내가 오기는 멀어.
근데 넌 이게 생각나서 먹으러 오겠지. 넌 분명 먹으러 올 것이야.
야, 그러기엔 날이 너무 더워.
응?
<laughs> 그러기에는 이 근처 스타벅스까지만 가도 진짜 땀 범벅이다.
날이 더워서. 날이 더워서. 또 날이 좋아서 넌 이걸 먹으러 올 것이다.
칼이 필요가 없네.
어?
칼이 필요가 없네.
칼이 필요가 없어. 칼은 되게 이쁜데. 약간 그것처럼 메스처럼 생기지 않았어?
<laughs>
메스. 아, 메스는 이렇게 받아야지. 메스.
뭐,
싱. 야, 이건 뭐 고기도 자르겠는데?
밥을 먹고 왔어.
칼날이 봐봐.
밥을 먹고 왔어.
고기도 자를 칼날이야. 이야. 싱. 하다.
이렇게 하면 내가 이긴 거 아니야? 아야, 이러다 이 나가겠다.
이거 칼로 살살 점여가지고 썩.
오늘, 오늘 우영우하는 날이야.
오늘 우투더 영투더 우. 맛있다.
응.
이제 디저트처럼 먹자.
뭐가? 나도 디저트처럼 먹고 있었어. 아니야, 난 벌써 커피를 반이나 먹었어.
커피 한 모금 빨고 이렇게 먹었는데 이게 디저트처럼 먹은 거야?
응, 그럼.
커피가 이게 반 드신 겁니까? 커피 양이 이게 반이에요?
네. 응, 이거. 얼음 빼면 반이야.
얼음 빼면 반이야?
여기, 여기.
그냥 디저트처럼 먹읍시다. <laughs>
제일 열심히 퍼먹으신 분이.
아, 구수하네. 구수해. 응? 구수하다. 루트 5의 제곱은 5잖아.
루트 5가 알파벳 O였어.
아, 알파벳 O였어.
숫자 O 아니고.
그럼 루트 빵이네? 루트 빵은 흰빵. 창피하냐? 아직 적응 안 돼?
아, 아.
야,
그리고 이게 요거트인가 봐. 너 그러니?
포크 멈춰. <laughs>
너 입에 넣으면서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야?
네가 넣어서 넣은 거야 내가.
하나 더 먹을까?
맛있지? <laughs> 하나 더 먹어야 되겠다.
초코바 하나 더 먹을까?
초코로 먹을까?
하나 더 먹든가 아니면 포장해 가든가.
내놔. <laughs> 내 거야.
아,
마지막.
음.
커피 요따만큼 먹고. <laughs>
아, 진짜 맛있다.
변화가 없어. 하나 더 사러 가자. 웬만하면 시전하지 않는다는 크림 바닥 긁기. <laughs>
아, 너무 맛있다.
맛있는데 진짜?
이런 거를 처음 먹어본 거지? 이렇게 돼 있는 거?
살아간다. <laughs> 처음에 올 때는 안 줬는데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알바생이 이걸 보고 갖다 준답니다. 1번 주문하신 분 저영. 추가 주문이 왔다. <laughs> 어디가 앞이지? 초코산이 있는 데가 앞이지 않을까?
바로 바꾼 거야?
과연 이것은 어떻게 얼마나 맛있을까?
내 생각에 망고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.
망고가 너무 상콤했지? 초콜릿은 너 별로 안 좋아하잖아. 새 포크로, 새 포크 아니고 새 포크로 한번 다시 먹어볼까? 웃겨? 이게 웃겨? <laughs> 봐봐, 요거를 하나 딱 떠가지고 도도도독똑똑똑똑똑똑똑 똑 떠 떴
이거 안에 뭐가 있나? 그렇게 먹는 사람이 어딨다.
여기 있네.
같이 먹어야지.
여기 있네. 요것만 똑 떠가지고 먹어야지. 어? 내 뾰족한 산을 부셔버리긴 했는데 여기 요 반대편은 살았지롱. <laughs> 어우, 진한데?
이거?
묵직하다, 묵직해.
이거?
묵직하다.
위에 거만 먹어보니까.
그지?
응.
묵직한데 요거랑 초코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?
응.
요거 이렇게 딱 떠가지고,
근데 이거 같이 먹으면 묵직한 느낌을 잘 모르겠어.
딱 떠가지고, 가운데 요거 가루 파우더를, 얘는 약간 소스처럼 이러네. 크림이 아니고.
음.
요렇게 해가지고,
가운데 퐁듀 같이 있네.
이렇게 딱 떠가지고,
초코.
아까 게 더 맛있는데?
그렇지. 아, 딱
아까 게 한 2배는 더 맛있는 것 같아.
내가 그랬잖아. 왠지 그럴 거라고. 그게 최고였을 거라고.
아, 이런.
아까 걸 한 번 더 먹을걸? <laughs>
아까 그거 한 번 더 먹어. 아니, 근데 우리 커피는 안 먹고 이것만 먹고 있는데.
아니, 난 먹고 있어, 같이.
웃기지 마. 너 안 먹었잖아.
먹었어.
요만큼 드셨다고요?
응. 안 나눠준다, 정말.
사장님, 저랑 별 차이 안 나게 먹었는데. 저도 얼마 안 먹었는데 저랑 별 차이 안 나게 드셨는데요.
차라리 블루베리가 나을 수도 있어.
베리류가 아까처럼 좀 상콤하게?
아,
요것만 먹어볼까? 요것만?
이거 애들이 좋아하고.
요건 애들이 좋아할 수 있겠다. 머시마들. 아우, 맛있네. 그래도 맛있어. 아까 게 너무 맛있어서 그렇지 얘가 맛이 없는 게 아니야.
어. 음.
요거 조금 많이 위에 크림을 많이 찍어가지고 먹으면 좀 더 느낌이 많이 산다. 아, 맛있다. 가운데 요게 빵과 크림 이게 구분이 되나? 영상으로 이게 구분이 될까? 얘가 빵이고 얘가 크림 부분. 빵. 얘가 빵.
이제 디저트처럼 먹을 수 있겠다.
아, 그래, 이건 정말 디저트처럼 먹을 수 있겠다. 찍어갖고 으이씨. 아. <laughs>
이제 신났네.
신났네. 맛있다. 저기 되게 뽀샤시하게 나올 것 같아. 정말로. 한번 가볼까? 사람. 결국 초콜릿은 이렇게 남았다. 초콜릿보단 요걸 마지막으로 먹어야지. 아깐 배가 고팠었나? 아니야. 그래도 이건 망고가 훨씬 맛있었어. <laughs> 이게 맛이 없다기보다는 망고가 훨씬 맛있다 는 개인적인 의견. 들어올 때 안 찍었던 루트오. <laughs> 해가 져서 나갑니다. 족발집에서 짠!
짠.
안주가 나왔습니다. 짜자자자잔. 저 손에 든 것은 족발이 보쌈이. <laughs> 짠.
짠.
맛있다. 자, 요렇게 쌈 싸가지고. 맛있어. 이 맛이지. 아, 맛있다. 오늘의 휴가는 맛있게 안녕.